간다!
아마 바로 살아나긴 했을 거예요.
<laughs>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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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거기 그저 깔아놨지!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아 뭐야, 왜 이렇게 색감이 부담스럽냐. 이거 뭐지 이거? 이게 오버워치 이렇게 딱 박아두고 했으면 뭔가 엄청난 거부감이 들었을 텐데 에이펙스라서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되는 그런 게 있네. <laughs> 평소 이미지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님들. 자, 오랜만에 에이펙스 레전드 들어왔는데 이번에 새로운 재밌는 3 스트라이크란 매치꿀잼 모드가 있고요. 거기다가 신캐릭이 왔습니다. 신캐릭 이름은 컨딧이고요. 컨딧 컨셉은 쉴드를 주는 힐러. 그 다음에 보면은 모가지에다가 이렇게 파랑색 이렇게 뭐가 흐르고 있죠. 쉴드 배터리가 피 대신 흐릅니다. 예, 그런 컨셉. 깐딧. 얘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이거? 아, 외계인이겠구나. 어, 맞네. 전술 능력 범위 밖에 아군에게 달려갈 때 속도 부스트를 얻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있는 아군한테 뛰어갈 때 빨리 뛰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위험에 빠진 아군에게 에너지를 날려 임시 쉴드를 부여합니다. 아, 임시로 부여하는 거임.
임시 보호막.
그 다음에 에너지 바리게이트, 데미지를 주고 움직임을 느려지게 하는 shield jammer를 배치합니다. 오우, 멋있어. 퓨!
명.
왕. 오, 나 아군은 안 맞네요 이거. 이거는 저 안에 들어가면 엄청 느려질 거예요 애들이.
왓슨 펜스 느낌으로. 체력도 심지어 250 정도인가 높아가지고 부수기도 부담스러워요.
252.
범위도 긴데.
아, 자, 깨보러 가죠. 네.
오케이.
새로 나온 모드가 있는데 이게 부활을 하는 거였나? 전멸해도 세 번째 살아날 수 있는 거죠?
네, 분대 전멸을 하면은 데카 1카운트. 이런 식으로 3아웃 되면은 끝. 그리고 회생이 되게 빨라요.
알로 알로 건방와.
아, 와.
왜 아무도 받아주지 않지?
역시 에이펙스 인게임 마이크 겁나 깨지는 거 봐.
알로 알로 건방와.
아, 와.
내가 점프 마스터야.
이게 막 두 파티씩 온다 봐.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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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된다 진짜?
Nice Q.
Q를 쓰고 컷!
Nice.
우후! 와, 이게 죽어도 살아나니까 애들이 미친듯이 박아버리네. 아, 개재밌네? 좋은데? 저기 싸우는 것 같은데? 그냥 쏘면 되나 이거? 야투!
벌써요.
어휴. 근데 하지만 죽어도 확실히 안 나는 모드.
아니 얘네 미쳤나봐.
자, 레버넌트가 해줄 거야.
맞아.
하지만 죽어도 살아나는 모드.
저 세상에서 돌아왔도다.
템 다 있네? 와, 템 다 있어? 템도 복사가 되네?
여기 내려온다 헤드님.
간다!
아마 바로 살아나긴 했을 거예요.
<laughs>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다.
됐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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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거기 그 저 깔아놨지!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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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하나 컷, 하나 컷. 위에 있어. 오, nice, nice shield.
바로 스킬 써주고, 바로 길 막고, 바로 점프하고 올라가서 옥상 먹은 다음에 바로 샷건 들고 앞으로 전진하면서 아래를 뒤로 빡!
그대로 박어, 그대로 박어.
오! 올라가! 올라가는 길이 없어!
컷.
야투! 소리가 난다.
총소리, 총소리. 아직도 원이 이런데 14분대 42명 남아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모두 개 좋아, 이거.
야.
이거 이벤트 모드 맨날 있었으면 좋겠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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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파크, 파크상!
아, 좋아요.
Let's go!
오, 오.
죽었어! 아, 장막을 좀 더 깊게 넣었어야 되네. 보여줘, 보여줘. 점프로 선수 파크, 파크. 아. Again, again, again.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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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밀어, 밀어, 천천히 밀어. 우리가 주도권을 가졌어. 너희 갇혔잖아. 너희 갇혔잖아. 너희 갇혔잖아. 아, 뭐야. 내가 더 아파.
여기 원이 땄대.
쟤네 하나 기절했어. 쟤네 하나 기절했어. 하나 남았어. 진짜 하나 남았어. 나이스!
다운. 일어나.
다시 일어나자고.
그거 필요해, 그거 필요해. 사람 죽이러 가, 사람 죽이러 가.
뭐 필요해, 뭐. 사람 필요해? 사람 여기 있어, 사람 여기 있어.
여기 딱 쓰고 날아.
어.
아, 끝났어.
아!
어디가?
어! 앞에 뚫어, 앞에 뚫어.
궁 잘 깔렸어. 아마도. 일로와, 일로와, 살아서 와.
해줘. 어? 보여줘.
아! 아니, 3300딜 넣었어?
까비.
아니, 한순간이나마 의심해서 미안합니다. 예. 아니, 근데 캐릭터 부담스러우면 미치겠다. 와우. 이 정도 부담스러우면 지금까지 시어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기다리면 이 셀카 찍거든요. 잘 보세요, 님들. 셀카 김치.
Oh, scary.
Yeah.
예. Yeah. 아, 아까 나비족 닮긴 했다, 생긴 거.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은 다 지구에는 연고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맞아.
진짜 나비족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송곳니 드러내면서 하악질 할 것 같이 생기겠어. <laughs> 그거. 네이티리의 원툴.
오케이, 오케이. 모잠비크 P2020.
어이 어이. 옌병하지 말고 이걸 쓰도록.
하, ありがとう.
고고고고고고고고.
하나. 충전!
아래도 있는데, 아래도 있는데.
아래야?
죽여버려, 죽여버려.
충전 완료!
아래 있어, 아래 있어.
미리 쓰면서 let's go!
위에도 있고. 아래부터 가, 아래부터 가.
뚜뚜뚜뚜뚜뚜.
<clears throat>
다음, 다음, 다음. 뚜뚜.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뚜뚜.
다른 팀인 것 같은데, 쟤네?
뚜뚜뚜뚜.
다른 팀이야, 그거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맞아, 다른 팀 맞아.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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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아!
야, 나 총알이 없어!
뚜뚜뚜. 나도 없네? 전 알아 14기잖아 저거!
그 다음에
꽁무니 빼, 꽁무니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귀엽다. 아까 흰갑이었는데 죽으면서 딜 넣어서 이제 파갑이야, 딱대.
보갑이야, 딱 돼.
총알 찼어, 딱대.
네?
여기, 여기.
저 지금 보갑됐는데요?
아, 오케이! 드디어 나!
야, 라라! 라라 눕혔어, 라라 눕혔어. 괜찮아, 천천히.
위에!
쉴드!
여기, 여기, 여기.
쉴드, 나이스.
정문에, 정문에.
와, 미친 새끼 살려?
문 열어버려! 아, 씨발, 이거 진짜 개쓰레기네.
어!
해대형 쪽에 하나?
얘 라라야! 라라야!
와, 라디도 했어.
잠깐, 또 돌았어. 한 바퀴 또 왔어.
아!
이 세계관의 라라는 공포다. 아니, 나 깨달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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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았다. 나 깨달았다. 빅카이도의 라라를 맛볼 때가 됐구만. 하나 컷!
하나 잡았고.
바로 히어로 랜딩. 하나 더 컷, 하나 더 컷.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하나 더 컷! 한 팀 더 컷! 여기 라스트!
뚜뚜따 뚜따
딱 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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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뚜뚜뚜뚜뚜뚜따 뚜따
놈!
제가 라스트다, 제가 라스트다.
뚜뚜뚜 한 대로 못 맞춤. 뚜뚜뚜뚜뚜 가자!
나이스.
왜? 오, 쏙 들어가야지? 없네? 쉴드가 필요하다, 쉴드가.
콘딧 어딨어?
씨, 갑자기 신캐 존나 그립다. 신캐 해야겠다.
라라피 라네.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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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이거, 뭐야, 여기 있다.
부활했다!
이 새끼, 잡아! 오케이. 하나 여기. 오케이, 라스트는 건물 안에.
나이스.
라라 어딨어?
옥테인이었어.
라라 어딨어? 조심해, 조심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언제 다 살린지 몰라!
라라 죽었어, 라라 죽었어, 라라 죽었어, 라라 죽었어, 라라 죽었어, 라라 죽었어.
라라 죽었어, 라라 죽었어. 건물 안에. 간다.
컷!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수호천사까지 있다, 형. 여기.
오, 먹었어. 아, 근데 나 에너지 뭐, 나 쉴드가 없다.
근데 저기 날아간다, 저기, 저기. 오른쪽에 날아간다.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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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나 타고 갈까?
날아갈까요? MZ하게 날아가야죠.
우후.
차 타는 거 너무 올드해.
자신있게 들어가. 배짱 있게 들어가.
자신 있게 들어가?
아, 진짜 미친놈 마냥 들어갈게, 나.
오케이, 배짱 있게 들어가? 오케이.
배짱 있게 들어가.
여기 있다. 배짱 있게 들어가.
많이 배짱 있어.
또 나온다.
라라컷.
배짱 있게 들어갔어.
여기, 여기 살린다, 여기 살린다.
배짱 있게 들어가.
나도 살았다.
하나 더 컷.
나이스.
나이스.
배짱 있었어.
아, 뭐 날라온다.
날아온다. 얘네 복수치면 물 탔다.
우리 바로 머리.
머리를.
배짱 있게 죽어.
배짱 있게 살아.
배짱 있게 살려. 나만 안 죽으면 돼. 나만 안
한 번 더
거기 그거 내 거야.
죽으면 돼.
누워. 한 번 더 살아줘.
나만 안 죽으면 돼. 배짱 있게 죽어.
나이스.
배짱 있게 살아나.
오케이.
나이스.
에헤이. 좋아.
배짱 있게 뒤지란 말이야.
이제 헤드님 누르려면 누워.
아, 나도 배짱 있어줘. 오케이. 더블 배짱 있게 들어가.
배짱을 가져. 아, 여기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여기 코앞이야, 코앞이야, 코앞이야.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어, 좋아. 배짱 있게 죽으러 가는 중.
너무 배짱 있는데.
배짱 있게, 배짱 있게 그냥 어그로 끌어버려. 정신없게 해버려.
배짱 있게 하나 잡았어.
니들이 뭘 할 수 있는 애.
나이스. 헤드님 터미널 쪽에서 샷각 나오는 거 조심.
배짱 있게 하나 컷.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여기.
Let's go, let's go, let's go.
오, 빠우.
그래, 그래, 그래. 라라 그래, 라라 그래.
라다운.
상대팀의 심장 그래. 오케이, nice.
하나 다운.
Last 여기.
라스트 컨디 여기.
아, 내니 동서
나이스.
오케이.
봐줘.
살려줘.
내가 한다!
야, 몸으로 와줄게.
오케이. 헤드님도 한번 누워. 헤드님도 한번 누워.
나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살려.
바로 싸워. 죽여보시지. 나 그냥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싸워. 나 죽었어, 죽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살려, 살려, 살려.
뻘짓이야, 뻘짓하면 죽어, 뻘짓하면 죽어.
아, 내가 죽을 것 같아.
오케이, 몸 대고 하나 잡았고.
해놓았어.
살려, 살려, 살렸어. 어, 뭐야, 빠른 발 없어, 빠른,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건 이겨야 돼.
좆됐다!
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 원아웃이야. 우리 원아웃이야. 우리 원아웃이야.
어디야? 어디야, 이 새끼들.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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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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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림 위로!
어, 우리 뒤에서 쏜다.
하나 컷, 하나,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오케이, 오케이. 뭐? 아, 뒤에서도 쏜다. 나 쏜다. 헤드님, 살려줘.
오, 어, 어, 나,
살려줘. 아.
들어가!
이기고 말겠어. 아니, 여기 잠깐 올라갈 수 있거든? 여기 잠깐 올라갈 수 있어. 떨어지면서 뭘 던지면 돼. 15초 있을 수 있어, 여기.
어, 난 아닌데?
어?
난 아닌데?
어?
컷, 컷, 컷.
어? 뭐야, 잡았었는데, 역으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게 어그로.
절대 못 살리게.
컷!
나이스!
으아.
이겼다.
여기 누웠다, 한 명.
거저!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밟아!
배짱 있게 가! 배짱 있게 가! 배짱 있게 가! 배짱 있게 귀여워. 배짱 있게 귀여워. 배짱 있게 귀여워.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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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뻘치 뒤질 거면 내 근처, 뒤질 거면 내 근처. 당당하게 써, 당당하게.
죽어버릴 거야.
살려버릴 거야.
다시 죽어버릴 거야. 다시 죽어버릴 거야. 내가 총을 맞겠어.
야, 강남이고.
죽어버릴 거야.
살려버릴 거야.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와, 나 죽었어.
살려버릴 거야.
아, 하나 컷.
살려버릴 거야.
그렇지.
오케이,
살렸어.
살려버릴 거야.
살려버려, 살려버려.
우리 죽지 않아.
아,
계속해서
여기 라스트 두 명, 라스트
우린 죽지
살아난다.
두 명.
않아.
계속해서 살아난다. 공포에 떨어라 이 새끼들아. 예!
나이스.
<laughs> 미쳤다.
맛있다.
맛있다.
5800대 <laughs> 핵쟁이 아니냐고.
<laughs>
어두운 밤이 지나면
야, 더 세졌다 우리. 한층 더 유지력이 올라갔다.
나 탄이 없는.
요집에 붙었다. 여기 붙었다. 여기 붙었다. 여기 붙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있다.
자, 생일 선물.
근데 저기로 막 올라왔다 이거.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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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하나.
공격받고 있어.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와! 내 쉴드 가져갔어요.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어, 이겼다. 이 새끼 일로와.
여기 안에.
<laughs> 아!
왜, 죽여, 죽여, 죽여.
라라다!
아, 미친 한 파티가 더 있었어.
얘네 전멸. 한 번, 한 번, 한 번 전멸, 한 번 전멸. 나 숨을게, 나 숨을게.
여기 두 명 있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하나 있네?
두 팀이야.
위에 여기.
야.
오케이, 거기부터 살려, 거기부터 살려.
이야.
유지력 조합 가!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여기 위에서 간 보는 중.
바로 용광 빼고.
아직 안 가는 중. 하나 붙는다? 하나 붙어요.
컷.
오케이, 하나는 여기 있어. 나 날치야.
다시 싸우게 해줄 순 있는데.
오, 쉴드도 생겼어, 쉴드도 생겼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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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이다. 쉴드가 있는 지금이 강한 타이밍이야. 컷!
Nice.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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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연 바로 앞에 고고연.
너무 아파. 얘네들 알아 있어, 조심해.
비상, 비상. 총알 없음, 총알 없음.
나 끌고 왔어.
예, 형 살려줘야 돼. 형 눌러줘야 돼.
나도 죽었어. 나이스.
야, 얘도 살린다, 얘도 살린다.
나 총알 없어. 힐러 힐밖에 못함. 싸우셈, 싸우셈.
괜찮아, 우리가 더 좋아. 우리가 더 좋아.
맞서 싸우셈, 맞서 싸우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nice.
나이스.
한 팀 더 날라왔네, 이거? 나 넣었어요.
나 누웠어, 나 누웠어. 뻘치다. 나 살려. 아유, 너는 녹다운이었구나.
아!
아, 하지만 우리에게는 한 번 더 기회가 있다. 여기 당당하게.
저기 발키리 고수로. 오케이.
에,
바로 붙여, 바로 붙였어.
보인다, 보인다. 야, 잠깐만, 여기 공 깔려있어, 공 깔려있어.
참아, 참아, 참아.
오른쪽 죽여야 돼, 오른쪽 죽여야 돼, 오른쪽 죽여야 돼, 오른쪽 죽여야 돼.
하나 컷. 라라컷, 라라컷. 얘네 라라 없어, 얘네 라라 없어.
나 누울게, 헤드님 뒤에.
눌러.
살렸어, 살렸어. 뻘쳐 혼자야, 혼자야.
나이스.
살렸고. 와, 이걸 살렸네? 어떻게 살리셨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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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오케이, 나 살리기, 나 살리기, 나 살리기, 나 살리기만 할게, 살리기만 할게.
컷! 컷!
올라가서 죽지 마, 올라가서 죽지 마. 한 분에.
여기 있다, 여기 위에.
총알, 총알, 총알.
얘네 여기 위에 다 매달려 있다.
타고 올라가, 타고 올라가.
여기 발소리? 얘 라라, 얘 라라.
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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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다.
오른쪽에 하나 딸피. 살려, 살려, 살려. 죽방 쳐, 죽방 쳐.
죽여야 돼, 라라를 죽여야 돼.
죽방, 죽방, 죽방.
라라를 죽이지 않으면 게임이 안 끝나.
라라 혼자만 뭐해?
라라를 잡아야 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라라를 잡아, 라라,
괜찮아, 우리 살리면 돼, 우리 살리면 돼.
라라 죽었어, 야,
살려, 살려, 살려.
아, 나도 죽었다 했더니 뒤에. 얘 다 살린다, 또 살린다, 또 살린다.
라라!
나이스.
미쳤다, 진짜.
아, 개판이야.
아이고, 가다.
아, 재밌다.
이거 그거 같다.
<laughs> 부활 셋이 합쳐 16번.
와.